행복제도TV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9월 18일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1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낭송 몽테뉴의 수상록 정영훈 엮음 안혜린 옮김. 내 격정을 숨기기보다는 내 감정들을 느낀다. 분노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화를 강하게 억눌러야 한다. 나의 경우에도 내가 감추고 저항하는데 가장 힘써야 하는 감정이 바로 분노다. 나는 지혜를 그렇게 높이 평가하고 싶지 않다. 지혜는 더 심한 일을 하지 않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혹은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나에게 어떤 사람이 자기 행실의 중용과 온화함을 자랑했는데 보아하니 과연 자신의 말대로 그는 아주 대단했다. 그래서 나는 그에게 당신과 같이 출중하고 모든 이의 시선을 받는 사람들은 그렇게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해 주었다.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내면에서부터 자기 자신을 위해 그렇게 처신하고 있는가이며 정작 그 처신으로 내면이 괴로워진다면 이는 옳지 않다고도 말해 주었다. 그가 절제된 외형의 가면을 유지하기 위해서 번민하고 있지는 않은지 염려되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분노를 감춤으로써 그것을 더 키운다. 선술집에서 눈에 띌까 두려워 구석에 숨었던 데모스테네스에게 디오게네스가 말했듯이 뒷걸음질 칠수록 더 앞장설 뿐이다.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지혜로운 태도를 표방하고자 10년의 저희를 억누르는 것보다 하인의 따귀를 갈기는 편이 낫다. 그리고 나를 희생시켜 가며 내 격정을 숨기기보다는 내 감정들을 느껴보는 게 좋다. 바람을 쐬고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면 감정은 완화된다. 감정의 날카로운 끝이 우리를 향해 굽어 있기보다는 외부를 향해 있는 것이 낫다. 드러나는 결함은 차라리 덜 심각하다. 정말 위험한 결함은 건강한 기색을 하고 숨어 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